자, 형님들 기간제 있는 거 요거 어제 명코하고 인코하고 저기 병코하고 이렇게 줬잖아요. 이거 어, 용도를 어떻게 쓰냐면은 보세요. 상점을 눌러요. 자, 이거, 이거 사면 돼, 이거. 예. 이거 백 개를 딱 사. 그러면 저 기간 있던 거 없어졌죠? 얘는 안 써졌고 그대로 있고요. 그죠? 이렇게 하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병코하고 인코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작을 하면 돼. 인코는 장로. 어제 삼천 개 플러스 오천 개 줬잖아요. 어. 요거 제작을 하면 되고. 그럼 봐봐. 없어졌죠? 삼천 개 준 거? 어? 어? 형님, 병코는 이거 삭제되기 전에 있죠? 저거 해가지고 팔천 개 만들어가지고, 예? 저거 하시면 돼요. 요렇게 하면 코인 처리가 다 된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